자, 안녕하세요, 진생입니다. 자, 오늘은 크리스마스 지났고 웬만한 월동 준비는 다 해놨는데, 이제 벌들 뭐야, 저 토종벌 제가 지금 이제 여기 있는 것들 나머지들은 웬만하면 다 정리가 됐고요. 여기 지금 양봉 있는 것도 지금 월동 준비를 좀 해놨고요. 각 이제 지방에 있는 것들이 거의 한 95%는 다 모아서 한 곳에 모아서 꿀 작업을 다 했어요. 꿀 작업을 다 하고, 아, 저도 계속 사람만 지금 여기 있는 벌통들만 손을 못 댔어요. 여기 있는 벌통 손을 못 댔는데, 이거를 오늘 제가 이제 꿀 작업을 마무리하고 이제 월동 포장을 하고 이제 요거 하면은 거의 뭐 5통 빼고 다 됐다고 보시면 되고, 지금 이제 제가 오늘 카메라 킨 이유가 뭐냐면, 이제 하도 이제 인터넷에 보면 이제 벌들이 이제 죽어나가지고 막 되게 속상하신 거예요. 봉주들이 벌이 막 죽어나가니까 속상한데, 그건 그 당연한 수순입니다. 얘네들이 태어나는 시점을 기준으로 보면 8월 달에 태어난 애들은 지금 다 거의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벌이 죽을 때 보면 죽는 게 지금 봉구 형성이 되면 한 30%, 많게는 30% 가까이 죽습니다. 30% 정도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. 많게는. 그러니까 그게 뭐 낙봉했다, 뭐 추웠다 죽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죽으면 벌들이 이제 끄집어내요, 바깥으로. 그리고 죽은 벌들을 보시면 벌들이 새까매요. 이렇게 보시면 새까맣죠. 벌들이 여기 뭐 하는 거 봐요, 죽어가지고. 근데 죽는 게 아니 안 죽을 수가 없는 게 뭐냐면 9월 달에 태어난 애들서부터는 지금 다 죽어요. 걔네들이 뭐 저 9월, 10월, 11월 3개월, 본격적으로 4월 달 정도 되니까 7개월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한 30% 정도 죽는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건데, 이제 죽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뭐 이게 뭐 추워서 죽고 낙봉해서 죽는다고 착각을 하시는데, 그런 거 요인은 별로 없어요. 벌은 그 자리에, 기존에 있던 자리에 그대로 해놓고 있는 세팅되어 있는 자리에서 뭐 딴 데도 뭐 옮겼든가 뭐 날씨가 확 변했든가 이러면 그 문제가 생기지만, 그 기존에 있던 자리에서 계속 있으면 전혀 문제가 안 생겨요. 추워져도 얘네들이 다 거기에 그 지역에 대해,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다 대비를 하기 때문에. 근데 사람들은 잘 모르시는 게, 이게 죽으니 너무 많이 죽어나가니까 야 이거 너무 죽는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뭐 낙봉해가지고 보온을 덜 했니, 이거 아니에요. 죽는 게 당연한 거예요. 죽는 게 당연하다 보시면 되고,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정리하려고 그랬던 이유가 이런 것들은 이렇게 보세요. 보시면 이제 이렇게 다 이렇게 벌들이 얘네들 많고, 여기는 이제 꿀 정리해야 돼. 아휴, 이 새끼들은 꿀. 아. 근데 이렇게 잘 나요, 지네들이 알아서. 지금 이제 날씨가 오늘은 조금 이제 영상 기온 돌아가니까 애들 벌들이 좀 이제 돌아다니는데, 너무 많이 죽는다고 벌이 너무 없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그 죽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. 그만큼 또 죽고 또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하는 거니까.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요거 정리 좀 하고 요거만 정리하면 되는데 여기를 정리를 못해요. 맨날 자주 오긴 하는데 여기 거를 정리를 하고 이제 벌들도 보시면 이거 많이 죽어요. 생각보다. 보세요. 보시면 이게 낙봉에서 죽는 게 아니라 이제 만약에 벌통을 딴 데서 옮기잖아요. 딴 데서 저 밑에 지방에서 이쪽으로 옮기면 얘네들 날씨에 갑자기 적응이 안 되면 많이 죽을 수가 있어요. 앞에 막 한 무대에 죽는 이유는 그거는 이제 적응을 못해서 죽는 거고, 기존에 있던 자리에서는 얘네들 죽는 애들은 다 나이 이제 갈 애들이에요. 갈 애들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냥 가서 죽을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보면 벌들이 다 새카매요. 그리고 이제 이거 정리 좀 해줘. 아니 얘네들은 진짜 웃긴 게, 아니 저 웃긴 게 뭐예요? 아니 꿀장이 저기 다 꿀장인데 왜 그 앞에 오고 와가지고 다 거기 있냐 그래. 아 진짜로. 아니 아우 씨, 떨어지지 않아. 그래서 아우 씨, 보세요. 벌이요 많아요. 안에 그득그득해요. 이 집 쏟아졌는데, 집 쏟아졌는데 거기 처박혀 있는 거예요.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자주 여기는 자주 올리는 이유가, 자주 올리긴 하는데 여기가 야이씨 안 들려. 쌀이꿀이 알려드려. 쌀이꿀이 좀 어마어마해요, 이 동네가. 그래서 쌀이꿀이 좀 많아서 꿀이 없는 거는 좀 채워줄 거고, 지금 나머지 것들은 이제 여기는 지금 벌 봐봐요. 오늘 지금 26일인데 벌들이 뭐 그 보온 같은 경우도 저 EPP는 아예 보온 안 합니다. 아이고, EPP는 이렇게 그냥 냅둬요. 이렇게 아예 보온 안 합니다, EPP는. 그리고 이제 나무 벌통 같은 경우나 대박은 간단하게 그냥 저 뭐야, 대박 같은 경우는 대박 벌통은 사료포대 하나 씌워주는 거로 끝이에요. 거기다 더 보온을 안 해요. 안에 바람만 안 타면 안 타게만 해줘요.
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비가 그나마 올해는 좀 비가 많이 오니까 제가 비닐을 안 덮는데, 작년 같은 경우는 비닐을 대박에다 비닐을 덮어놓은 이유가 비가 너무 안 오니까 비닐을 덮어놨어요. 습도 유지 좀 하라고. 근데 그곳 같은 경우도 그런 건 날씨 관계에 대해서 너무 건조한 날이 너무 많으면 비닐을 씌워주는 것도 괜찮아요. 바람만 안 타면 얘네들이 벌이 보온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를 제가 많이 못 느껴요. 이제 EPP 활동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이제 벌 EPP니까 못 느낀다고 치지만, 대박 같은 경우도 제가 초창기 때는 밑에다가 그 월동 터널 해가지고 구멍 뻥 뚫어가지고 그 박스 넣어보고 다 해봤거든요. 근데 봄 되면 한 5월달 되면 해준 놈 안 해준 놈 표시를 해놔도요, 뭐 해준 놈이 더 그렇다고 안 해준 놈이 더 그렇다고 뚜렷하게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, 해준 놈이 또 그렇다고 또 뚜렷하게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똑같아요. 비슷하다고 봐요. 제가 한 2년을 겪어보니까 아, 이거는 굳이 저 과합 그렇게 부직포 이런 거 갖다 막 뚫도 말고 막 이럴 필요가 없겠구나라고 내가 판단이 되는 거예요. 양봉도 마찬가지. 양봉도 이게 벌이 다 죽어나가요. 이 앞에 많이 죽어나가요. 보세요. 근데 이게 죽어나가는 이유가 이거 봐봐. 이거 한 무더기씩 죽어있죠. 다 끄집어낸 거예요, 얘네 벌들이. 죽은 애들 밑에서. 저렇게 끄집어낸 애들은 안에 벌이 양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굳이 보온을, 토종벌 같은 경우는 굳이 뭐 세게 그렇게 보온을 해줄 필요가 없다. 그냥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저 대박 같은 경우는 저 뭐야 저 사료포대로 해주는 경우 해주면 뭐 얼어 죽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아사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지. 그거를 봐주셔야 돼요. 겨울에 아사되는 경우는 있어도 굶어 죽는 경우는 있어서 <laughs> 토종벌 우리나라 기후에는 죽는 거 없어요. 기본적으로 뭐 다 얼어 죽었다고 생각하시는데 바람이 타는 경우는 얼어 죽을 수 있어요. 안에 바람이 골바람이 타면, 제가 이제 대부대다 갖다 별똥을 몇 다 갖다 놔보니까 이제 바람이 많이 타니까 죽는 경우는 있어도, 그러니까 바람만 막아주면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제가 더 이상 이제 보온 안 합니다. 토종벌 같은 경우 제가 지금 올해 4년 차인데 월동 준비고 뭐가 없어요. 그냥 똑같이 덮어주고 그냥 안에 공기만 안 들어가게 꽉꽉 꽉 채워주는 그 정도밖에 없어요. 그 정도로만 해주면 이제 바람이 이게 벌 있는 데는 지장이 별로 없더라. 이게 지금 봉화에서 꿀 뜬 건데, 봉화 꿀은 이래. 제가 이 꿀 같은 경우 지금 거의 3년 된 걸 뜬 거예요. 3년 된 놈 뜬 건데 꿀이 이래요.
그래서 이제 토종벌은 이번 주면 이거로 거의 되고 이동해 가지고 자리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저 화성에 있는 거 5통만 뜨면 올해 토종꿀은 끝이에요. 토종꿀은 끝이고 내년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, 내년에도 이제 무료 분양을 할 건데 내년에는 많이 안 할 거고요. 이제 내년에도 한 50통에서 60통 정도만 분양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많이 안 한다. 그게 왔다 갔다도 너무 힘들고, 이제 관리해 주실 분들이 좀 충청도에 좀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띄엄띄엄 해서 10통에서 15통씩 갖다 주고 관리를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하도 너무 머니까 그것도 일이에요. 근데 보온 같은 경우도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, 이런 대박 같은 경우는 보온을 아까 저렇게 벌통이 제가 보여드렸는데 꽉 찼잖아요. 안에 꽉 채워만 줘도 돼요. 바람 안 타게. 그 정도로만 보온을 하셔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꽉 찼죠. 지금 여기 거의 벌이 요 밑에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. 지금 얘네들이 보시면 지금 4매 5매로 얘네들 압축이 되어 있긴 한데 보이시죠? 벌이 벌 틈 사이에 있는 것들, 틈 사이에 요까지 들어가 있어요. 요까지. 그래서 저는 이 보온 따로 보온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꽉 채워줘요. 안에를 이렇게 채워줘서 여기다가 이제 3월달쯤에 이제 꽃이 필 때쯤 되면 이제 화분을 한 장 딱 넣어줘. 꽃이 필 때쯤 되면 이거 그 벌을 화분을 양봉처럼 양봉 같은 경우는 좀 일찍 깨워가지고 아카시아를 따라 작업을 하시는데, 토종벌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이유예요. 그냥 순리대로 꽃이 필 때쯤 화분을 넣어주면 번식이 확 들어가요. 그러면 분봉 때 5월, 4월 말, 이제 5월 초 정도 되면은 이제 분봉열이 이제 4월 말서부터 밝기 시작해가지고 5월 초 되면 본격적으로 분봉열이 되죠. 그래서 이제 분봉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이제 하는 사람마다 다 틀리긴 한데, 제가 이제 분봉철 되면 다시 한번 올려드려서, 저는 10매 만상을 만들어 가지고 분봉을 해요. 10매 만상을 만들어서 분봉을 하되 한 장씩 빼질 않고 거기서 두 장씩을 뺍니다. 두 장씩을 세 개만 나가요. 세 개만. 세 개만. 분봉철이 5월달, 4월 말서부터 5월, 6월, 6월 중순까지 거의 분봉철이거든요. 그때는 숯벌이 많아요. 그러니까 두 장벌을 빼면 6월 중간 정도에 또 그 두 장벌로 쪼갠 놈에서 또 분봉이 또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전문적으로 이거 하시는 분들은 몰라도 조금 벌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조금만 이거 하시면은 한 통으로 보통 10통 쪼개는 건 1도 아니에요. 20통 쪼개는 것도 1도 아니에요, 사실은. 근데 그런 이제 이충은 이제 이 20통까지 쪼개려고 그러면 그 이충을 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되게 수월하죠, 쪼개기가. 근데 저는 그렇게 해서 분봉을 해요. 보통 한 통으로 많이 안 나가고 한 10개에서 15개 정도 안 빼요. 그러면 그렇게 빼면 그 통 자체에서는 꿀채밀이 안 되죠. 대신에 꿀채밀을 할 수 있는 애들은 본통 있죠. 분봉하기 본통. 대박 같은 경우는 이제 본통에서는 분봉을 자연분봉을 받기 때문에 꿀채밀이 가능하고, 대박 같은 이런 계란벌통은 꿀채밀이 안 돼요. 그거 아셔야 돼요. 증식만 되는 거죠, 증식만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 허리야. 요 며칠 농땡이 폈더니 허리 아파가지고. 하여튼 뭐 날씨도 춥고 막 추워지는데 우리 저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저 아시는 분들이랑 또 잘 지내시는지 궁금도 하지만 뭐 잘 지내시겠지만 하여튼 코로나 때문에 여러모로 다들 힘들 거예요 아마. 제가 봐도 힘들어요 다들. 그러니까 이제 이겨내야죠. 어떡하겠습니까. 하여튼 뭐 오늘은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, 감사합니다. 진생이었습니다.